네, 전국에 계신 족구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체이스의 족구 교실 공이랑입니다. 네, 오늘 전국 60대부 교류전이, 네, 박주경 선수, 네, 맞습니다. 6월 9일 열리는 제1회 제2회 CDQ 세미텍배 전초전이죠. 네, 지금 준결입니다. 준결. 여기서 이기는 팀이 결승에 진출해요. 네, 진짜 강팀 두 팀이 만났어요. CDQ 세미텍은 수원아스를, 네, 비교적 쉽게 이기고 올라왔고, 그리고 세미텍은 10강부터 왔어요. 10강, 8강을 다 지고 있다가 막판 역전승으로 올라왔습니다. 네, 이 두 팀이 지금, 네, 안산 화랑유원지에서 만났습니다. 네, 김영매 감독님 어디 갔을까요? 박주경 선수를 내보내놓고 본인은 지금 민기영 형님이 대역전승한 거에 도취되어서 지금 함께 기쁨을 나누고 있는 것 같은데, 만약에 지면 감독 탓, 이기면 선수 덕인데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아, 사랑하는 영매 감독님이 안 보이네요. 선수가 감독석에 있어도 되나요? 여러분이 판단해 주시죠. 네. 와, 좋네요. 네. 연타, 연타. 네, 안축과 발코가 뛰어난 김홍식 선수. 네, 긴 연타로 득점을 올립니다. 아까는 화면도 크게 하고 했는데 여기는 그냥 고정으로.
그러니까. 괜찮네.
잘하고 있습니까?
아, 지금은 이제 두 팀은 궤도에 오른 팀이기 때문에 이렇게 직접 방금 전에 10강과 8강, 네, 민기영 형님 다 지고 있다가
아, 저를 바로 역시 그 연타. 이 김상근 선수의 그 저 연타는 최강의 연타입니다, 이게.
최강이죠.
예.
아,
60대 뭐, 그래도 이게 순발력이 떨어져서 근육의 상태가 좀 노쇠화되는 상황에서 이 연타는 상당히 쥐약입니다, 쥐약.
받기 힘들죠, 상대는.
예. 예, 오히려 저런 공격이 더 받기 쉽습니다.
그렇죠.
예.
빵빵은 또 빵빵 때려주면 고맙죠, 수비들은.
그렇죠.
네, 발만 툭 정확히 갖다 대주면 이분들은 족구를 뭐 10년 이상 한 분들이기 때문에 센 불을 좋아합니다.
예. 아유, 뭐래.
근데 막 상근 형님처럼 막 놓고 이런 거는 아우 힘들어요, 힘들어요.
아, 까탈 없죠.
예. 우리가 받기도 힘든데.
아유, 이건 뭡니까, 이건 또.
야, 각이 좋았네요, 이거.
아이, 이 대경길진 형님께서 저런 걸 놓치다니.
호흡이 안 맞네요. 아까 박주경 선수하고는 찰떡궁합이었어요.
예.
<laughs> 네.
그래요? 여자여서는 그런 건 아니겠죠?
주경 씨가 또 자수비를 잘하더라고요. 좀 바꿨네요, 봐요. 아까 그게 자수비 볼도 되거든요.
아,
우수비가 뒤에서 기다리는 것도 되지만. 이런 거죠. 이런 경우.
이거 너무, 너무, 이거 저기 형님이 알아서 가는데.
아, 근호창 형님도 이런 거 이렇게 하십니다. 낫소의 근호창 형님. 네. 네. 이런 거 해요. 나쁜 거 아니에요.
예?
끊어먹기가 나쁜 거 아니에요.
저거는 사실 무리수입니다, 저거.
아니에요.
예.
잘하면 됩니다.
안 돼, 안 돼.
아, 우수비 기다리고 있습니까?
족구 경기는 팀워크 경기인데.
아니, 감히 대근호창 형님하고 의견이 다른 거예요?
안 됩니다, 안 돼. 그거는. 안 됩니다.
아니에요.
어디 가요?
끊어먹는 거 좋아요.
권창 선수 어디 가요?
아, 이겁니다, 이거. 6대6!
와, 8대7 리드 세미텍. 자, 9대7. 네, 9대9. 네, 체이스 진행위원님 등장했습니다.
왜?
누가 이길 것 같습니까?
야. 예?
네. 아, 양팀 다 전경기들은 상당히 스펙타클 했는데, 요거 예견하셔야 됩니다.
아, 이게
예언가, 우리 족구.
거의 결승전하고, 결승전이네, 이게.
아, 그래요?
사실상.
네. 기용 형님이 또 나오면 또 양상이 또 다르고, 예.
그렇죠.
결승전이랍니다. 저도 그렇게 느끼겠습니다. 뭐, 그렇다.
이게 게임이 5대5네요, 5대5.
아,
예. 누가 이긴다라고 하기, 장담하기 힘든 그런 경기네.
예. 좋은 얘기십니다.
예.
네. 5대5.
지금 현재 저 흥식이 형님 공격으로는 조금 좀 쉽지 또 있고, 받았습니다, 제가 이거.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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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 쉽지 않다는 거지. 예, 예. 네네. 아, 멋져요.
아, 예.
쉽지 않다는 거지. 진다는 건 아니죠.
아니, 쉽지 않죠.
이 멘트를 이게 가려서 해야 됩니다. 이 큰일 납니다, 이거. 네.
쉽지는 않은데 굉장히 위력적입니다.
네, 방금 득점을 올렸죠.
예. 예.
네, 정길진 대자수비가 뚫렸습니다. 어쨌든 터치아웃.
와.
아, 좋습니다. 저기, 저 공격 어디서 많이 본 공격입니다, 지금.
네. 근데 자세는 덜 멋지네요.
에이, 아무래도 약간.
그 50대부 나소의 CHA 그분은 멋진데 CHE입니까?
CHA는 뭡니까? S 아닙니까?
아니요. 채. 네. CHE인가요? 채. 네. 근데 KIM은 좀 멋지진 않네요.
아, CHAE.
예, 예. 살렸다.
나이스.
오, 김영철 우수비.
잘 살렸다. 아, 이종태 목사님 잘하시죠? 자수비.
네, 결승전 답습니다.
아주 수준급이죠.
네, 중결이지만 결승 답습니다. 아.
예.
네, 5대 5인데 지금 흥식이 형님이 그 말 들었나 봐요.
예.
계속 득점 올리잖아요.
그러게. 예, 상당히.
우리 세미텍 수비가 못하는 건가요? 흥식이 형님이 잘했었겠죠. 네.
아, 그럼요.
공격수들이 사실 수비보다 유리합니다.
아, 참.
아, 근데 자세가 엉성한 것 같은데 득점 확률은 높네요.
일단은 각이 나오자. 일단 가.
예, 최희수님은 멋지거든요. 그 끝끝차기 특유의 로고로도 만들었지만 우리 김형님은 좀 이쁘진 않아요.
예.
자세가 어설픈 것 같은데 아, 득점을 잘 올리시네.
아무래도 키가 조금 저기서.
네트가 났잖아요. 아웃! 이번에는 아웃입니다.
네트가 좀 낮긴 하네요.
좀 멋지게 할 수도 있는데 어쨌든 신예는 아니죠.
예.
이제 한 4년 됐나요?
아유, 5년, 6년째 됐죠?
5년?
6년째.
네, 혜성같이 등장한 게 엊그제 같은데,
아, 그럼 60대부에 혜성같이 등장한 공격수입니다. 예.
예, 지금 막 전국을 주름 잡고 있습니다.
아,
오늘 아까 하서전도 여러분 꼭 찾아보세요.
예.
정말 완벽한 플레이였습니다. 김상근 공격수. 또 봐요, 또 봐요.
아, 저 연타입니다, 또, 저. 아, 연타.
예, 제 칭찬을 들었나 봅니다.
예.
막 기가 오늘 막 기가 삽니다. 날라댕깁니다. 네, 저 멀리 우리 네, CDQ세미텍 한솥밥을 먹고 지금은 아우들에게 물려준 선삼문 고모님께서, 선삼용 고모님께서 미소를 <laughs> 보였습니다.
전삼 고문님.
네. 환하게 웃고 계셔요. 저 멀리서. 네. 와우, 이걸 봤네. 종국이 형이. 이런 걸 잘해. 김상건. 수비 출신이죠. 수비를 거쳐 올라가다 봐요. 수비력은 아마 전국 최고입니다. 60대부. 네.
아, 좋습니다. 수비 좋.
공격 수비 최고.
아!
와, 기술 좋고 범실.
참 잘해놓고, 저, 참. 아, 예.
13대 12 리드 1점 CDQ세미텍. 공격 수비는 진짜 좋아요.
저도 배워야 됩니다. 그 공격 수비.
네. 부별로 따졌을 때는 최고인 것 같습니다. 네. 네.
아, good receive입니다. 아, 잘 치고 잘 막았습니다.
뚫기는 어렵죠. 뚫기는 어렵죠.
예.
아, 뚫기는 어렵죠. 아, 계속 뚫리네, 요각.
아! 계속해서 이쪽이 뚫리네.
요각. 네, 13대 13.
좌우로 바꾸는 게 낫지 않을까?
바꾸다 바꿨어요, 지금. 아까 초반에.
왜? 그래도 바꾸는 게 훨씬 나을 것 같은데.
오, 야, 각 좋습니다.
이 두 분이 찰떡궁합이네요.
아, 아주 각 좋습니다. 예, 아주 아주 뭐.
이런 세타가 부럽겠네요. 제이스 선수, 네.
아유, 예. 아닙니다. 우리 현재 세타도 잘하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평소에 저하고 따로 하던 말하고 똑같네요.
예. 제가 못. <laughs>
네, 제가 웃게 만들었습니다.
오, 야.
아, 네. 아니, 세타 궁합이 부러워요. 지금 김종국, 김상근, 김상근, 김종국 찰떡궁합이네요.
예. 맞네요.
<laughs> 저를 아셔야 됩니다. 저를 아셔야 됩니다. 멘트는 저는 잘합니다. <laughs> 절대 잘합니다. 이 전 세계인이 보기 때문에 멘트 조심해야 됩니다.
아, 야, 꺾었다, 놨다, 꺾었다, 놨다.
야, 15대 14.
아, 15대 14로 1세트를 이겼군요. 아, 먼저 유리한 고지에 선착합니다.
야,
CDQ 세미텍.
대단하네, 대단해.
예, 종로세검정. 지금 현재 결승전 같은 지금 현재 4강전 진행하고 있죠.
뭐 결승이나 4강이나 똑같죠.
네, 그렇죠.
네.
종이 한 장 차이입니다.
네. 우승자를 빨리 만나냐 뒤에 만나.
아, 이제 그래서 지금 등장하셨습니다.
아, 이분이 30년 됐어요?
예, 예, 30년 넘었죠.
아,
한때는 정말 잘 오픈도 좋고 페인트도 좋고 잘 나가는 공격수.
페인트는 지금도 좋아요.
지금도 좋습니다. 이제 페인트 전문으로 이제 전향이 된 공격수로 보입니다.
근데 오픈 <laughs> A킥. 아, 그래요?
예.
A킥이 얼마나 좋았는지 저는 그때를 모르니까 한 말씀 해주시죠.
예. A킥뿐만 아니라 안축 밀어차기가 굉장히 인상적으로 잘 이렇게 구석구석 잘 치는 공격수였습니다.
네. 지금은 저는 페인트밖에 못 봤어요.
예, 지금은 이제 그 나이가 나이인지라 62세? 56년생이시니까, 56년생이니까 63세인가?
팔팔하신데요?
3세신데, 지금, 아, 예. 클로즈업 합니다. 클로즈업. 아, 예. 아, 아니, 흰머리가 지금 현재 창창합니다.
너무 커, 아, 너무 크면 안 돼요. 이것도 커요. 예. 아, 천천히 움직이세요.
예. 민경 선수님, 앞에 오셨는데, 이번 게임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아, 천천히. 너무 흔들려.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습니까? 아, 예, 아, 야, 자신 있다. 한번 두고 보겠습니다, 플레이.
이야.
예.
네, 자신감 좋습니다. 네. 공격수는 이런 자신감이 있죠. 제이수 선수도 경기에 들어가면 진다고는 절대 생각 안 하시는 것 같은데 공격수들 마음은 다 똑같은 것 같아요.
진다고는 생각 안 하지만, 어쨌든 상대방도 존중하면서 최선을 다합니다, 저는.
예. 기용이 형님, 뭐 불안한 기색은 없지만 그래도 말이 많아지는 거는 지금 어렵다는 거죠. <laughs> 봐요.
그래서 약간의 상대 팀의 팀인지라 약간 긴장은 하는 부분이죠.
네. 예, 말이 엄청 많아지셨네요.
예, 예.
<laughs>
하지만 구력과 어떤 그런 이렇게 숙련된 어떤 그동안 쌓인 여러 가지 그 경력 이런 것들을 이렇게 감안해 보면 상당히, 자수비로 갑니다.
네, 자수비부터 보네요. 자수비부터.
어? 공격수가 아니고 좌수비입니다.
세미텍도 박주경 선수가 들어왔고,
전에 제가 그 서울 챔프로, 이렇게 그 나갔을 때, 예, 좌수비로서의 톡톡한 역할을 했었습니다.
와,
좌수비 아주 일품입니다. 아주 잘합니다.
네, 공격수가 또 자수비는 잘하더군요.
이야, 그러게요. 좌수비 아주 잘합니다. 리시브는 약간 거칠어도 좌수비는 잘합니다.
아, 그런 얘기 안 해주실 수 없나요? 아, 공격수 너무 리얼한 멘트 아니신가요?
아유, 뭐, 아, 괜찮습니다.
아, 대선배님인데.
예. 그리고 또 안 되는 게 있습니다. 토스가 안 됩니다. 토스가.
아, 이 진짜 이런, 아이고.
예. 제일 안 되는 거 포지션이 토스입니다.
아, 그때 멤버가 제가 알기로 강신구.
예, 민경 선수는 토스가 절대 안 됩니다.
네.
토스가. <laughs>
이 선수한테 들리게 하면 안 돼요, 이거.
아, 그렇습니까?
아, 네, 그럼요. 경기에 집중하게 해야죠. 선수가 이런데 영향을 받으면 안 되니까요. 아.
아, 이게 이제 들어가긴 하지만 이렇게 거칩니다.
왼발. 들어왔다. 좋은 건 아니죠.
예.
네. 좋은 리시브는 아니었습니다. 그쵸.
아, 예, 예.
요 리시브 하나가 이게 실점까지 이어지죠.
그렇죠. 예.
네, 김상근 선수 서브 길게 요번에는.
오, 예.
와.
야, 어허, 야, 역시 이게 수비를 안 보다, 갑자기 수비를 보니까 저런 어떤 감이 좀 떨어지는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아, 서브 에이스. 감을 많이 먹어야겠어요.
예, 그렇죠. 가을에는 감을 많이 드셔야 됩니다.
후.
그래야 족구인들이 감을 많이 잡습니다.
조금 제가 볼 때도 거치네요.
예.
이쁘진 않. 박주경 선수가 훨씬, 네, 아름답습니다. 공의 구질이.
뭐, 아이고, 야.
살리나요? 와, 염창덕, 염창덕.
야.
네, 세타는 저렇게 발 어떤 부분으로 주는 거 잘하는데 받았나요?
아이고, 이거 어떻게 될까요?
아, 이건 안 되죠.
아, 예, 위험한, 예, 전봇대 때문에, 예, 가지 못했습니다.
줘야죠. 이건 실점하는 게 낫습니다.
예, 맞습니다.
괜히 1점 딸라다가 다,
안 다치는 게 좋습니다. 이 전봇대 때문에, 보이는 전봇대 때문에.
아, 돌리실 때 부드럽게 이렇게 한 번에 휙휙 돌리면 시청할 때.
아, 부드럽게. 아, 예. 야, 시청하는 시청자까지 생각을 하시는군요. 이게 부드럽게, 이렇게, 아, 이렇게 천천히.
그럼요. 네, 천천히. 예.
아, 아,
좋네요.
아, 그 연타를 잡습니다, 자습이. 아, 야, 저 거치죠.
좀 거칠어요, 거칠어요. 이쁘진 않네요.
예.
예.
이게 리시브 한 개가 하프를 못 넘어가죠.
네네. 이렇게 하면 공격수 기분은 어떻죠, 보통? 예.
예, 별로 안 좋죠.
예, 그렇죠. 반은, 그렇죠. 반은 넘어와야 되는데.
아, 토스입니다. 토스. 토스. 아, 토스가, 아, 조금 거칠군요. 아, 야.
그래도 득점은 올리네요. 네, 김흥식 공격수. 자, 3점입니다. 3점. 종로 세검정.
3대.
3-3, 3대 3이네요.
3대3.
네, 3대 3. 지금 플레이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 3대 3입니다. 아, 저 조금 무리한 공격 같은데.
아웃이네요. 아니, 불규칙 바운드가 있었던 거 아닐까요? 그런 생각도 들어요.
아, 그런가요?
네.
예, 그럴 수도 있습니다.
예, 이게 오늘 6월 9일에 이곳에서 네, 제2의 CDQ 세미택배가 열리는데 그때도 이런 또 변수는 있죠. 네.
그렇죠.
불규칙 바운드 그런 변수가 하나하나 모여가 성적도 거두고 하니까 재미는 있습니다.
아, 예, 예.
이구 토스를 양보하네요, 좌수비가. 네.
소수가 안 되니까요.
예, 정확히 집어내시네요.
아,
나갑니다. 5대3. 5대3 맞죠? 잘못 올렸습니다. 이게 습관적으로. <laughs> 저 유머죠. 네. 김상근 공격수 저런 거. 점수 맞아? 5대3이. <laughs> 네.
아.
4코트 게임 진행하겠습니다. 3, 4, 2전 안산 청춘청, 서울영웅청 3코트로 나와주세요. 4코트 출전해주세요. 안산 청춘청, 서울영웅청.
그러니까. 오늘 꼭 나오려는데 다리가 아파서 안 나더라고, 다리.
이 두 팀이 상당히 재밌게 하고 올라왔어요. 저쪽은 수원 하서를 왕사이드로 이겼고, 이쪽은 다 진 경기를 역전으로.
아니, 나 봤어, 이게.
두 번 다 그랬어요.
화강. 예. 8대5 리드 종로 세검정. 야, 좋네요. 네, 9대5. 네, 9대5입니다. 세검정 강팀이죠. 네, 강력한 우승 후보 양팀이 만났는데 2세트는 아마 세검정이 이길 확률이 큽니다.
맞습니다.
많이 큽니다. 3세트 무조건 갑니다. 아, 이제 범실도 나오죠.
아, 이제 나오네. 이제 안 되네.
이제 3세트가 진정한 적인데 2세트를 무조건 또 이겨야지 네, 3세트를 가는 거기 때문에 세검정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네, 3, 4위전은 22점 단세트입니다. 네, 21단입니다.
아, 네. 헤딩 R입니다. 헤딩 R. 아. 머리 쥐어짜면 안 됩니다. 네. 발이 대신에 월등히 훌륭하잖아요. 네. 월등히 훌륭한 우리 박주경 선수. 네.
결승입니다. 출전해주세요.
네, 12대 6입니다. 리드 종로 세검정.
오.
자, 1세트 끝내버렸어. 가위바위보로. <laughs> 자기들끼리니까, 인천.
아, 인천이요?
5, 6하고, 거가고.
예, 예. 1, 2등을? 아, 예. 그런 거 좋죠. 자, 세트 포인트입니다. 14대 7, 더블 스코어. 와, 정말 훌륭하네요. 살려내죠? 아, 자, 3세트 갑니다. 네, 준결승전. 3세트 들어갔습니다.